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용의 뉴스라이브 문을 엽니다. 대부분의 직장인이 올해의 마지막 출근길이었을 겁니다. 뭘 해도 이천십칠 년도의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니 이 작은 일 하나에도 의미를 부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올해의 마지막 뉴스라이브, 오늘도 많은 소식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그린파킹 사업으로 보행로가 설치된 이면도로에 불법 주정차 차량이 가득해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모레부터 세종대로 사거리부터 흥인지문 교차로까지 이 점 팔 킬로미터 구간에 중앙버스 차로가 운영됩니다. 방음터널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 위례 북측도로에 인근 주민들이 방음터널 추가 설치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이천십칠 년 한 해 동안 서울 경기케이블티비 뉴스를 통해 보도된 각종 이슈들을 정리했습니다. 서초구 방배사동은 서울시가 주관하는 그린파킹 사업 시범지구로 선정되면서 이면도로에 보행로가 설치됐습니다. 그런데 정작 지역 주민들은 보행로를 이용하지 못하고 있는데 그 이유를 살펴보니 불법 주정차된 차량들 때문이었습니다. 첫 소식 이재용 기자입니다.
서초구 방배사동입니다. 이 지역은 지난 이천삼 년 서울시가 주관하는 그린파킹 사업의 시범지구로 선정됐습니다. 그린파킹은 주택가의 주차난을 해소하기 위해 담장을 허물고 주차 공간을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당시엔 한 골목 기준으로 절반 이상이 담장을 허문 경우 이면도로의 보행 환경 개선이 함께 추진됐습니다. 이에 따라 서초구 방배사동엔 지난 이천사 년 당시 총 열세 곳의 이면도로에 보도가 조성됐습니다. 하지만 어찌된 일인지 보행로엔 차량들이 주차돼 있습니다. 주민들은 멀쩡한 보행로 대신 도로로 통행하는 실정입니다. 차량들은 당연한 듯이 보행로를 주차장으로 이용합니다. 곳곳에 씨씨티비가 설치돼 있지만 무용지물이란 주장이 나옵니다.
주민이 신고를 했을 때만 와요. 신고하지 않으면 놔둬요. 그 사람들이 계속 딱지 긋고 그러면 그 사람 세우겠습니까? 뭐인가 선처를 하니까 그 사람들이 맨날 세워놓죠.
불법 주정차 구역으로 전락한 보행로 때문에 주민 간 불신만 쌓이고 있습니다.
시비거리가 돼가지고 주민들이 자기 집 앞에 차 대는 뭐냐 뭐 그렇게 싸움도 많이 일어나요.
서초구 의회에선 재구시를 하지 못하고 있는 보행로의 개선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보행도로가 사실 실질적으로 지금 실효성이 없다고 생각이 돼서 거주 주차를 해주시던가 아니면 현실적에 맞도록 시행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구청 해당 부서에선 구체적인 답변을 해줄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아직 제대로 검토해 본 적이 없는 데다 지역 주민들이 느끼는 불편은 당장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이유에서입니다. 다만 보행로 개선을 위한 검토 여지는 있다고 밝혔습니다. 안전한 보행 환경을 위해 조성된 보행로에 불법 주정차가 기승을 부리면서 주민들은 도로 한복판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재용입니다.
오는 삼십일 일, 그러니까 모레부터 종로의 중앙버스 차로가 개통됩니다. 이에 따라 기존의 팔 차로가 육 차로로 줄어들고 버스 정류소 열다섯 곳과 횡단보도가 신설됩니다. 송지현 기자입니다.
종로 중앙버스 차로가 오는 삼십일 일 개통됩니다. 세종대로 사거리부터 흥인지문 교차로까지 이 점 팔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중앙버스 전용차로 구간에는 열다섯 개의 정류소가 신설됩니다. 기존의 팔 차로가 버스 전용 차로를 포함해 육 차로로 줄고 나머지 차로에는 내년 중 자전거 전용 도로가 생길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신호체계도 일부 변경됩니다. 종로 이가 교차로에는 삼일대로 방향의 좌회전 신호가 새로 생기고 동묘앞역 부근에는 봉제골목인 창신길 진입을 위한 오토바이 교차로와 유턴이 만들어집니다. 서울시는 또 버스 열차 현상을 막기 위해 지난 구월 버스 전용차로 공사 시작과 함께 우회하도록 했던 서울버스 다섯 개의 변경된 노선을 그대로 유지합니다. 추가로 경기버스 일곱 개 노선도 변경합니다. 을지로 이가 교차로에서 좌회전해 을지로를 이용하도록 조정합니다. 서울시는 종로 중앙버스차로 개통과 함께 변경된 버스 정류소와 노선을 홈페이지를 통해 안내하고 개통 후 주요 교차로에 현장 교통관리원을 배치해 미비점을 보완해 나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일반 차량이 이용할 수 있는 차선이 사 차로로 줄어들고 일부 버스 노선이 우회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어서 중앙버스차로 개통 후 일부 이용객들의 불편도 예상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송지연입니다.
송파구 마천동과 위례신도시를 잇는 위례 북측도로. 현재 터널 공사와 함께 도로 공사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 이와 함께 방음터널 공사도 함께 진행 중인데, 하지만 주민들은 현재 계획된 방음터널로는 부족하다며 연장 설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봅니다. 서정함 기자.
네, 저는 지금 위례 북측도로 공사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아, 주민들이 방음터널 연장을 요구하고 있다는데 어찌된 일인지 설명부터 해주시죠.
네, 지금 현재 제 오른쪽을 보시면 위례 북측도로 우리 공사 현장이 있습니다.
네.
내년 육 차선 도로가 될 예정인데요. 이 길을 따라 쭉 따라가면 천마산 터널 공사도 한창 진행 중입니다.
그런데 이 도로 바로 옆에는 이천여 세대가 살고 있는 아파트 단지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엘에이치공사에서는 이곳 주민들을 위해 아파트와 인접한 사백사십 미터 구간만을 이 방, 방음터널과 지하차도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이것으로는 부족하다며 일반 지상도로인 이 삼백, 삼백 미터 구간도 이 천마산 터널까지 끝까지 방음터널을 설치해달라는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아, 그렇다면 주민들의 연장을 요구하는 이유가 뭐죠? 좀 부족하다는 겁니까? 좀 구체적으로 듣고 싶은데요.
네, 주민들은 현재 설치된 방음터널 계획으로는 어, 이 소음과 공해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또 이 천마산 일대가 이 아, 아, 생태계가, 어, 오염, 어, 오염, 환경이, 환경 문제가 오염될 문제도 있다고 하는데요.
예.
이 자세한 내용은 이 아파트 단지에 살고 계시는 이 주민 한 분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방음터널 이 연장 요구를 하고 계시는데 어떠한 이유에서 요구를 하고 계시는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엘에이치는 저소음 도로 포장만으로도 충분하다는 일반론을 내세우고 있는데요. 우리 마을은 지형 특성상 산으로 둘러 있어서 매우 조용한 마을이었습니다. 그런데 천마터널이 개통되고 나자 일 킬로미터 전방에 있는 외곽순환도로의 교통소음마저 확성기를 틀어놓은 것처럼 매우 크게 단지 내로 유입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게다가 도로 건너편에는 감일 쪽에 십일 미터 높이나 되는 방음벽이 설치될 예정이라 반사소음도 추가될 예정이고요. 많은 시민이 이용하고 있는 천마근린공원에는 도로가 구 미터 낭떠러지로 설계되어 있어서 시민과 운전자들의 안전을 위해서도 특별한 조치가 절실히 요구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엘에이치가 시행한 소음 예측에서조차도 감일 학교 부지에는 예측치를 초과하는 것으로 나와 있고요. 저소음 도로 포장의 수명은 이, 삼 년밖에 되지 않습니다. 육 데시벨로 잡은 저소음 효과가 다 없어지고 나면 향후 도로 관리를 맡게 될 하남시의 비용으로 추가 공사를 해야 되는 자원의 낭비도 불보듯 뻔한 상황이고요. 송파구의 유일한 산이자 생태 보존 가치가 매우 높은 천마산 등 이 모든 점들을 고려할 때 방음터널 연장은 합리적이고 매우 타당하다는 것이 우리 주민들의 주장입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예. 어, 서 기자, 그런데 이거 위례 북쪽 도로의 반대편, 다시 말해서 어, 이 아파트 단지의 맞은편에는 하남시 감일지구가 들어설 예정이죠. 어, 반대로 생각하면 이곳 입주 예정자 역시 비슷한 요구를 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곳 맞은편에 있는 하남 감일지구에서도 이 방음터널 설치 요구가 있는데요.
예.
이 지금 현재 그 송파구, 송파구로 인해서 이 앞부분은, 앞부분은 첨, 앞부분은 방음터널이 설치가 돼 있는데요.
예.
이, 이 뒷부분을 이 하남 감일지구에서도 뒷부분에 방음터널을 설치해달라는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곳 주민들 역시 엘에이치공사의 방음터널 설치를 요구하고 있는데 이미 앞부분을 넘어서 이 뒷부분이 이 송파구 구민들이, 송파구 주민들이 요구하는 뒷부분과 일치하기 때문에 이 엘에이치공사에서는 양쪽에, 양쪽에서 이 방음터널 연장 요구를 받고 있는 셈입니다.
예. 예, 이 엘에이치공사의 결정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엘에이치공사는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까?
네, 엘에이치공사는 현재 방음터널 연장 계획은 없다는 입장입니다.
예.
엘에이치공사는 도로가 개통된 이후에 이 예상 통행량을 예측해서 소음을 측정하는 결과를 내놨는데요. 이 추정치가 방음터널을 설치해야 되는 그 의무 기준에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현재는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또 방음터널 연장에 들어가는 예산도 막대하기 때문에 주민들의 요구만으로는 이를 설치하는 것은 무리가 있다는 입장입니다.
예.
다만 이는 추정치이기 때문에 향후에 도로가 개통되고 나면 실제 소음이 기준치를 넘게 되면 다시 검토해볼 의향이 있다는 여지를 남겨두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위례 북측도로 현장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서정환 기자 수고했습니다. 아, 이 주민 요구와 엘에이치 의견이 평행선을 달리고 있어서 이 잡음은 당분간 계속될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아, 위례 북측도로 연결해봤습니다. 이천십칠 년 한 해 동안 딜라이브 서울경기 케이블티비는 뜨거운 논쟁부터 정책의 문제점과 견제, 그리고 다양한 지역민들의 목소리를 뉴스 안에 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칠 년 한 해 동안 저희 기자들이 현장에서 담아온 주요 이슈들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광진문화재단의 방만한 운영과 비리,
나가지 않아야 되는 사백십팔만 원이 지급됐습니다.
해외 연수를 빌미로 한 기초의원의 외유성 관광,
내유성으로 빙자해서 말해버린 것 그 자체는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자치단체장의 친인척이 연관된 음식물 쓰레기 처리 사업까지
사내이사로 근무하는 것은 맞습니다.
제도권에 가려있어 자칫 지역 주민들이 모르고 지나갈 수 있는 사안들을 점검하고 파헤치기 위한 노력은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부족한 시민의식과 시설물의 관리 부실로 인해 불편이 야기된 점들도 끊임없이 찾아냈습니다. 사회적 인식과 제도 점검에 관한 일 년간의 주요 활동들 모아봤습니다. 비흡연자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흡연자들의 권리도 보장하는 서울시 흡연부스.
주로 이제 밖에서 많이 피죠. 안에 들어가면 질식할 것 같은데 뭐.
하지만 부족한 시민의식으로 제 역할을 못하고 있는 점은 올 일월 뉴스를 통해 전해드렸습니다. 최근 들어 더욱 중요해진 대피소는 부실한 정보와 관리 때문에 정작 이용조차 못하는 곳이 많고,
화장실을 이용할 수가 없어요.
제멋대로 지어진 장애인 화장실에는 정작 장애인은 이용할 수 없었습니다. 이처럼 부족한 시민의식과 부실한 시설물 운영을 점검했는데요. 서울 곳곳의 뜨거운 이슈들도 뉴스 안에 꾸준히 담았습니다.
수년째 이어져온 용산 화상경마장에 대한 찬반 논란은 지난 팔월 결국 주민의 바람대로 이전이 결정됐습니다. 그 시작부터 그간의 과정, 이전이 결정되는 순간까지 저희 뉴스를 통해 시청자들께 전해드렸습니다. 우여곡절이 많았던 서울의 첫 경전철은 세간의 관심 속에 첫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지역민들의 목소리와 개선점은 없는지 살펴보는 노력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이슈는 물론 지역 곳곳에서 들렸던 때로는 절박하고 때로는 지푸라기라도 잡으려는 시민들의 목소리에도 귀를 기울였는데 어떤 목소리들이 있었는지 모아봤습니다.
지금 사는데 불안하잖아요. 지금 심적으로 자꾸 너무 고통이 많더라고요.
사 호선 연장 진접선 공사 중 일어나는 발파로 인해 인근 주민들은 집이 갈라지고 소음으로 불면증을 호소했습니다. 올 한 해 동안 끊임없이 제기된 피해 목소리를 현장에서 생생하게 전했고, 재개발 철거로 바로 옆 초등학교의 분진 피해 학생과 학부모들의 목소리 역시 뉴스를 통해 알려졌습니다. 앞서 보신 보도들은 일회성에 그친 것이 아니라 연속 취재를 통해 그 원인과 과정, 결과까지 자세히 전해드렸는데 특히 이 중에서 소위 사회적 약자로 불리는 소수의 목소리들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갑과 을로 대변됐던 경비원의 처우 문제와 최저임금 인상에 따른 대량 해고 우려까지.
월급 많이 오르면 사람 잘릴 거 아니야.
아파트 현장에서 경비원들의 목소리를 시청자들에게 전해드린 것은 물론
우리 입장에서는 그게 마음속에 와닿는 것도 아니고.
성매매 여성과 노점상인,
더 많이 벌기 위해서 했지 이렇게 두 달 만에 쫓겨나리라고 생각을 했겠어요.
그리고 결국 삶의 터전을 잃은 상인들의 목소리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버스 차고지 이전을 두고 벌어진 운수회사 직원들의 시위 현장의 목소리는 그 어느 매체보다 자세하고 신속하게 전해드렸고, 시각장애인과 동행한 출근길은 시청자들에게 장애인의 처우 개선에 대한 공감대를 이끌어냈습니다. 특히 이 중에서 저희가 큰 관심을 가졌던 부분 중에 하나는 바로 청년과 관련된 이슈들이었습니다. 이와 관련된 보도들 함께 보시죠.
정상적으로 일 년 채 못 받고 지원을 자생을 해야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부담이 되죠.
청년 시장과 푸드트럭, 청년 가게 등 흔히 삼포 세대로 불리는 청년들의 자립 모습과 제도적인 문제점을 꾸준히 취재하면서 청년들이 실제로 바라는 점은 어떤 건지, 또 걸림돌은 없는지 짚어봤습니다.
이처럼 저희 서울경기케이블티비는 다양하고 많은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반영하기 위해 올 한 해 발로 뛰었습니다. 이런 저희의 노력들이 결실로 이루어져 지역 곳곳에 반영된 사례도 많았습니다. 지역 내 반향들 모아봤습니다. 지난 여름 성동구의 응봉자전거 폐쇄 움직임과 이를 반대하는 주민들의 목소리를 보도한 뒤 자치단체가 주민의 의견을 수렴하기로 하면서 시청자들이 저희 뉴스에 많은 격려를 보내주셨습니다. 주야를 가리지 않는 당고개역 택시 불법 주정차 보도는 구의회에서 논의된 뒤 씨씨티비 설치와 단속이 시작됐습니다. 강동구 재건축으로 학교마저 사라질 위기에 처한 보도 역시 서울시의회 차원에서 논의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한 해 동안 저희 기자들의 발자취 그리고 뉴스에 담겼던 지역 내 다양한 이슈들 함께 보셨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도 시청자 여러분들의 작은 목소리에도 귀 기울일 것을 약속드리며 이천십칠 서울 경기 케이블티비 뉴스 리뷰 마칩니다.
기중기가 힘없이 쓰러져 있습니다. 어제 오전 아홉 시 사십 분쯤 강서구 등촌동의 한 철거 공사장에서 기중기가 전도돼 정차 중이던 시내버스를 덮치는 사고가 났습니다. 이 사고로 한 명이 숨지고 네 명이 부상을 입어 인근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구조대는 건물 철거를 위해 기중기가 굴삭기를 매달아 오 층 옥상으로 이동 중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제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쯤 마포대교 인근 구리 방향 강변북로에서 주행 중이던 차에 불이 났습니다. 이 화재로 인명피해는 없지만 차량이 모두 불에 타 사천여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소방당국은 운전석 뒷자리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화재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어제 오후 세 시 삼십 분쯤 용산구 서계동의 한 봉제 작업장에 불이 났습니다. 이 불로 건물 오 층 거주자 한 명이 구조됐고 작업장 내 집기류가 소실돼 구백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소방당국은 작업장 내부에 있던 석유난로 근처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뉴스라이브 사건 사고였습니다.
노점 철거를 두고 구청과 노점 상인 간 갈등을 빚어왔던 송파구 석촌시장의 노점이 전면 철거됐습니다. 철거를 두고 양측이 수시로 대화하면서 물리적 충돌 없이 노점을 철거할 수 있었습니다. 천서영 기자입니다.
송파구 속촌시장입니다. 당초 노점이 있었던 자리에 철제 가림막이 쳐졌습니다. 지난 십오일부터 이틀간 노점 철거 작업이 진행된 것. 소방로를 따라 오백오십 미터 구간 백사십칠 개의 노점이 전면 철거됐습니다. 가림막 안쪽으로 들어와 봤습니다. 당초 노점이 있었던 곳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노점은 전부 철거가 됐고 노점이 있었던 흔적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우려했던 물리적 충돌은 없었습니다. 사전에 시설 철거 시기와 새롭게 들어설 거리가게 설립에 관한 틀을 마련했고 이를 합의서로 만들어 양측이 서명한 뒤 철거를 진행했기 때문입니다. 사십 회에 가까운 간담회, 수백 회에 달하는 비공식 만남이 결국 타협점을 찾은 겁니다.
어, 첫째는 대화를 했고요. 노점상들의 이야기를 애로사항도 들어주면서 구에서 또 도와줄 수 있는 방안을 또 생각을 했기 때문에 노점상들도 구의 정책 방향도 인정을 했고 또 노점상 어쩔 수 없음을 철거될 수밖에 없음을 이해를 해서 어, 노점상들 원만하게 한 게 같습니다.
합의서에 따르면 노점이 옮겨갈 장소는 재건축되는 가락아파트 인근 근린공원 이백 미터 구간입니다. 이곳에 거리가게 쉰 개를 설치해 생계가 어려운 상인들을 중심으로 이주시킬 계획입니다. 노점의 크기는 가로 이 점 오 미터, 세로 일 점 팔 미터로 규정했지만 상황에 따라 다소 유동적일 수 있습니다.
이제 협의서를 써갖고 철거하는 하는 거로 해서 했고요. 그 이제 그 크기라든가 어 또 위치 또 점포를 더 늘리는 방향 같은 거는 앞으로 계속 협의를 해 나가야죠.
한편 속촌시장 노점이 철거되면서 생기는 거리가게는 빠르면 내년 유월쯤 모습을 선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상인들은 한 몸 한 뜻이 돼서 열심히 오늘 철거에다 동참을 다 하고.
앞으로 이제 빨리 하루 빨리 더 이제 추진해서 건설해서 우리가 일자 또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조건을 좀 빨리 마련해 줬으면 좋겠다는.
앞으로 더 좋은 우리 시장 단, 새로운 모습으로 단장해가고 새로 뵙- 찾아뵙겠습니다.
대화를 통해 물리적 충돌 없이 철거된 속촌시장 노점. 속촌시장 노점은 이렇게 사십 년 세월을 마감했지만 상인들은 새롭게 들어설 거리가게에 대한 희망을 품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천서연입니다.
이천십팔 년 무술년 새해를 맞아 노원구가 금연에 성공한 주민에게 삼십만 원 상당의 포상금을 지급합니다. 구는 흡연자가 금연 클리닉 등록 후 총 이십사 개월간 담배를 피우지 않을 경우 삼십만 원 상당의 현금과 문화상품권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구는 주민들의 금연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 이번 정책을 추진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강남구 삼성동 선릉역 인근에 청년주택이 들어설 전망입니다. 서울시는 지난 이십칠 일 제이십 차 도시건축공동위원회를 열고 삼성동 백사십에 삼십이 번지 외 두 개 필지의 역세권 청년주택 사업의 도시관리계획 결정을 수정 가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이곳에는 역세권 청년주택 건립이 가능해졌으며 서울시는 지하 오 층, 지상 십오 층, 이백구십팔 세대 규모로 사업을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올 한해 뉴스들을 정리해보니 저희 기자들이 발로 뛰며 다 담아내려 했지만 담을 그릇이 작았는지 아니면 보폭이 좁았는지 뭔가 아쉬움이 남는 건 사실입니다. 이 아쉬움 잊지 않고 이천십팔 년에는 더 많은 목소리 담아낼 수 있는 뉴스로 다가가겠습니다. 올 한 해 박용의 뉴스라이브에 관심 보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찾아뵙겠습니다.